김은지 기자, 롯데시네마가 영화 신과 함께 이 인과연 위 스페셜 지브이 이벤트를 개최한다. 이벤트 응모 기간은 팔 일부터 오는 십이 일까지이며 이벤트 응모는 신과 함께 이 인과연 관람 후 스페셜 지브이에 참석하고 싶은 이유를 댓글로 작성하면 된다. 스페셜 이벤트 일정은 오는 십오 일 오후 두 시 신과 함께 죄와 벌 상영, 오후 네 시 사십 분 신과 함께 이 인과연 상영, 오후 일곱 시 스페셜 지브이 순으로 진행된다. 이벤트 장소는 롯데시네마 월드타워 이십일 관으로 하정우 주 지훈 김용화 감독 이은선 저널리스트가 참석할 예정이다. 자세한 내용은 롯데시네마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다. 영화 신과 함께 이 인과연 은 환생이 약속된 마지막 마흔아홉 번째 재판을 앞둔 저승 삼 차 사. 가 그들의 천년 전 과거를 기억하는 성주신을 만나 이승과 저승, 과거를 넘나들며 잃어버린 비밀의 연을 찾아가는 이야기, 절찬 상영 중.